Wow, one is in position to engage. Loud and clear, Big Sky. We'll monitor those readings from here. Strike one is authorized to assault the alien craft. 네, 참가시킨 것만으로도 레벨업이 될수 있다면 참 좋을 텐데, 여기서 그런 게 있는 것같지는 않아요. 참가시키는 것만으로도 좀, 오, 사연이 자극? 오. 얘는 이제 갈수 있는 곳이 머네요 멀리 갈수 있네. 최대한 조심히 들어갑시다, 이번에. 애들이 너무 많이 부서져버리면 조금 힘들어요 하얀씨가 갈 만한 데가 없네 여기로 가야겠다 갑시다, 저게 너무 유용해요. 자, 이쪽으로 내부는 아직 자세히 안 보이네요. 안보이니까 얘도 좀살펴하고요 들키고 싶진 않으니까 뒤쪽으로 숨읍시다 In the Did oh, thank you hear for that? following, Embo Hello, hi. <laughs> <aliens are> <laughs> Sorry for not noticing your messages. I was concentrating on my game too much. Thank you for following. Oh, this is not good. Watch the flanks. Watch the flanks. They're so I they flanking Oh, Hostiles oh, pacified. I need this guy to level up. Sixty-three percent. The heck! i the target. Thank you for following, dude. Out of the game, dude. Thank you for following. 라스트스유 nice 어 좋아 Nice. 그 다음에 경계 시키고또한번 경계 시킬까요? 얘를 써도 됐었을 것 같은데 Thank you for the following again <laughs> 신0어 가볼까요? 가도 될것 같아요 Open fire! Nice. 천장에서 안으로 못 보내나? 아, 이렇게 뚫려 있는 것 같죠, 여기? 헉, 안 뚫려 있구나. 위로 가는 게 의미가 없었네. Can I? Can I? Can I? Can I? 야! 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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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말씀하세요. 궁금한 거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저는 도와드릴게요. 아, 근데 여기 위로 오는 게 의미가 없었다. Who the heck is the Emily Silt? OBS 게임 거기 뭐지? 장면에서 우, 오른쪽, 아, 소스 목록에서 오른쪽 클릭 게임이요. 한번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앳캣 앳캣 여열어 가서 정신분계 쓸수 있으니까 아 근데 아래 있는 데못 뭐 쓰네 어, 화면이 안 보인다고요? 스타듀 밸리? 스타듀 밸리 화면이 안 보여요? 안 보이면은 다시 한번 해보시고 안 되면은 알려주세요. 제가 이따가 도와드리러 갈게요. Good to go. 아, 참. 야이딴 생각하다가 다른 거 눌렀다. This isn't good. Reloading!

아개 짜증나 이 음. 수류탄 진짜 안돼 쏘지 말아줘 제발 피해 부름 아 다행이다 게임이 우리 팀도 못 맞추는데 쟤네들도 못 맞춰서 그게 다행이에요 넌 죽고 얘도 일로 가서 어! 어! 이런 쓰레기헌트 상황을 봤나 쟤는 한방에 죽여야겠다 1,2,3,4,5,6,7,8이니까 이걸로 죽을 수도 있겠네 그렇지 맞춰야돼 안그러면 더 죽어 그렇지 빠른 레벨업을 하려고 노력한다 그래서 야 되나? 그렇지. This one is 좋아, 좋아. 아, 그다음에 얘로 가 가지고 속살을 할수 있으면 좋겠다. 진짜 니까 갑시다. 최대심이니까 가서 지금 해볼건 없잖아? 쇠면 쎄네 플라즈마 소총이 데미지를 몇 dp지? 트루트만 안 던졌으면 좋겠다. <laughs> 도망가 는 거고. 맞췄네. 제발 이걸로 끝내자. 그렇지. 운전하고 되게 뜨다운데. Back in. Good to go. Let's do this. 아 이쪽이 앞이구나. 여기는 옆이고.